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국민어머니 김혜자 씨가 파격적인 연기 변신을 한 마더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기생충의 감독 봉준호 씨가 감독한 작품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그 영화를 보면 주인공 원빈은 정신지체 장애인으로 나옵니다. 잘생긴 배우가 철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어딘가 덜 되어 보이기도 하는 연기를 잘해서 영화가 더욱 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영화 속에서 그가 사람을 죽였다는 혐의를 받게 됩니다. 그때 어머니 김혜자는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자신의 아들은 무죄라고 항변합니다. 아들을 위해서 미친 듯 울부짖는 그녀의 연기는 역시 김혜자라는 말을 듣게 했습니다. 헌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알고 보니 아들의 어리숙한 모습은 연기였고 아들이 진짜로 사람을 죽인 겁니다. 더 기가 막힌 반전은 어머니가 그 사실을 알았음에도 아들을 끝까지 무죄라고 고집하고 아들의 죄를 덮는 겁니다. 저는 그 영화를 보면서 배우들의 연기도 대단했지만 모성의 위대함을 넘는 무서움을 느꼈습니다. 누가 그 어머니를 정죄할 수 있을까요? 세상 모든 어머니의 마음이 그렇지 않을까요? 내 자식이 사람을 죽였어도 내 자식이요, 나의 허물을 다 드러난다 해도 내 자식의 허물만큼은 덮으려는 모성. 그래서 서양의 격언에 이런 말이 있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할 수 없어 모든 사람에게 어머니를 주셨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곧 재림하시리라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천사가 한 마리 있었기 때문입니다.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더구나 당시 초대교회는 극심한 핍박과 박해를 받으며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 박해를 끝낼 방법으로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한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 오시기를 기대하며 성도들이 꼭 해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니 정신 똑바로 차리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먼저 할 일을 권합니다. 뜨겁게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뜨겁게 사랑한다는 것은 어떻게 사랑하는 것입니까? 허다한 죄를 덮어주는 것이 뜨겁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죄와 허물을 들춰내서 꾸짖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죄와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것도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허물을 들춰내어 정죄하셨습니까? 벌을 주셨나요? 오히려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바쳐가며 당신의 피로 나의, 우리의 죄를 덮어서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우리를 무조건 사랑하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렇게 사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을 묵상하던 중 갑자기 말씀이 제 마음을 찔렀습니다. 목사로서 성도님들의 허물을 덮고 위에서 기도를 해드리려고 노력하는데 저희 아이들에 대해서는 그렇지 못했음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아이들 엄마가 아니까 아버지로서 좀 엄하게 해야 한다는 생각에 서 모르게 아이들에 대해 칭찬에 인색하고 허물을 덮어주지 못한 것이 생각났습니다. 아버지일지라도 허물을 덮어줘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음에 주님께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나도 허물을 덮어주는 아버지, 칭찬하는 아버지가 되어야겠다. 저도 잘난 것 없고 허물 많은 사람인데 누구를 정죄하고 비판할 수 있나요? 아무리 자식이라도 우리 사랑합시다. 뜨겁게 사랑합시다. 허다한 죄와 허물을 덮어주는 진짜 사랑을 합시다. 오늘은 십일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시작으로 강남성전은 이십일 일간 특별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은 주일 예배로, 평일에는 새벽 예배로 새 성전 이전과 비전, 응답을 위한 작정 예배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복된 주일 주님께 나와 주님을 예배하며 나를 새롭게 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십일 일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새 성전 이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꿈과 놀라운 응답을 더하실 겁니다. 우리 이제 기도합시다. 그래서 놀라운 복을 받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복된 주일을 맞아 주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시작되는 다니엘 특별 새벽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께 기도하게 하사 응답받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 년 저물고 저희들 희망과 소망의 이천이십일 년을 기대합니다. 성전도 이전하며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로운 꿈과 비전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응답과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